안녕하세요, 홍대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로지와 콜마너 그리고 카카오드라이버 이렇게 3분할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홍대리를 실행하시고, 자, 먼저 디바이스 설정을 메뉴를 누르셔서 자, 핸드폰하고 태블릿 중에서 태블릿을 선택하신 후 확인을 누르십시오. 자, 그리고 메뉴를 누르시고 아이콘 만들기로 넘어가시고, 자, 여기에서 3분할을 선택을 하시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이 하단에다가 로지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먼저 하단에다가 로지를 선택하시고, 그리고 나서 상단과 중단은 이제 임의대로 편하신 대로 설치하시면 됩니다. 저는 상단에다가는 카카오 드라이브를 설치하겠습니다. 자, 중단에는 콜마너를 설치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완료를 다 세팅을 했으면은 바탕화면에 아이콘 만들기 하단에 있는 요것을 클릭합니다. 자, 이제 다 만들어졌습니다. 바탕에 가보시면 지금 만들어 놓은 요 아이콘이 하나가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아이콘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로지가 기본 바탕으로 해서 팝업이 콜마너하고 카카오 드라이브가 이렇게 팝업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은 개발 중이라서 테스트 중이라서 지금 이렇게 하단에 보이지만 요것이 요까지 올라오게 될 겁니다. 이제 업데이트된 화면을 정식으로 설치를 하시게 되면은 이제 요 모양으로 요 위치에 두 개의 팝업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양쪽을 클릭하시면 되고, 여기에서 만약에 크기가 크다 싶으면은 살짝 요 모서리 끝을 눌러서 조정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런 식에서 두 개의 팝업과 그 다음에 로지의 바탕으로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을 3분할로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